자동차,
자발자국,
저기 그림,
내 가방,
목걸이, 전부 여기 있었어. 모든 게
우린 계속 방에 있었어.
치울 시간도 없었어. 그냥 사라진 거야. 갑자기 사라진다. 사라진다. 아까 뭐라 그랬지?
사라질 거야 모든 게. 노트에 적힌 대로.
노트에 적힌 대로.
노트.
뒤에서부터 찾아.
뒤에서부터.
사라진다.
이거다.
어디? 2032년 2월 29일?
나무를 추억하기 위해 오래된 산장을 찾아왔다. 저 멀리 소행성이 보이면 시간이 멈춘다.
과거의 나와 미래의 나, 우린 멈춘 시간 속에 갇힌다. 7시 37분.
아까부터 계속.
너 건전지 있지?
건전지요?
아이리버. 아이리버. 안 움직여.
모든 시간이 멈춘다. 그 어떤 시계도 움직이지 않는다. 시간이 멈추고 난 후 모든 게 사라지기 시작해.
시간이 멈추고 난 창밖엔 캄캄한 어둠뿐.
알 수 없는 일들이 계속된다.
사라지는 세상 속에서 남는 건 두 사람뿐.
계속 7시 37분.
물도 음식도 모든 것들이 사라진다.
세상과 점점 멀어짐을 느낀다. 창문 밖 모든 세상이 사라진다고? 뭐? 잠깐! 어! 아저씨 밖에 나무 존나 많이 있었는데 하나도 없어. 어씨.
나 확인해봐야겠어.
뭘요? 아씨. 위험한데. 아 진짜.
우리도 이 공간도
우리도 이 공간도
조금씩 조금씩 사라진다. 공간들이
사라진다.
시간이 사라진다. 우리도.